이제 지고.
접시 가져와봐, 접시. 접시하고 숟가락 하나 더 가져와, 접시 두 개 하고. 접시가 왜 이렇게 커? 다 먹어. 파서 먹어.
치킨.
아니, 많이 파서 먹으려는 게 아니고 위에서 접시도 올려놔.
치킨.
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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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.
고맙다고 해야죠. 내가 이거 준 거야.
고마워.
응,
오빠 좀 도와줄까?
응. 나는 이거밖에 없어, 생각. 응?
응. 진짜 젤리가 돼버렸다. 완전 시원해.
레몬티비인가? 이거 싹싹 긁어줘. 이건 레몬 같다.
오렌지 맛. 크게 먹어볼까요?
오렌지 맛 우리가 직접 만든 거. 나가고 싶어!
수제 젤라틴. 수제 젤라틴으로 만든 젤리. 소리 들려드릴까요?
이거 진짜 탱글탱글해요. 보여드릴까요? 탱글탱글탱글탱글탱글탱글탱. 나는 벗기기 싫어.
다음에 보세요. 안녕.